트리비 선생님, 저는
아니야, 파이. 우리에게 사과할 필요 없어. 넌 오크마를 위협하는 적보다 강해지기 위해 나무 정원에 갔잖아. 넌 아무 잘못 없으니 절대 자책하지 마. 이 긴 여정 동안 우리는 늘 라이아와 함께였어. 그렇기 때문에 누구보다 라이아의 마음을 잘 알아. 라이아는 자신이 불을 쫓는 여정의 마지막을 볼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주저없이 자신을 불태웠어. 모두의 내일을 위해서 말이지.
아글라이아님이 제게 뭘 바라는지 알아요. 지금 오크마에 가장 필요 없는 건 후회하는 길잡이겠죠.
저 두루마리에 라이아가 우리에게 부탁한 메모가 적혀 있어. 특별한 순간에 너에게 전해주라고 당부했었지. 그 특별한 순간이 바로 지금인 것 같아.
겸손한 내 학생이자 신뢰하는 동료 파이논에게. 내가 이 글을 쓰는 지금 넌 원로원의 변론가들과 치열하게 맞붙으며 불을 쫓는 여정이 계속될 수 있도록 소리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겠지. 성급하게 개척자와 널 토론장으로 떠민 것에 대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있어. 하지만 부디 양해해줘. 그때 두 사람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일 수는 없었거든. 그랬다면 사기가 꺾였을 테지. 그 토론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난 백 년 동안 축적된 민심과 경험으로 쉽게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했어. 하지만 그건 내가 카이니스와 그 파벌의 교활함, 그리고 퇴화한 내 감각력을 과소평가한 거였지. 그건 토론가 칼릭티스가 준비한 함정이었을 거야. 끊어진 금실을 준비해뒀다가 카이니스가 열세에 몰렸을 때 갑자기 사람들에게 공개한 거지. 그는 내가 금실로 사람들의 마음을 읽으며 토론에서 부정을 저질렀다고 했어. 사실 그 저급한 수법에 대응할 술수는 차고도 넘쳤지만 말은 이미 생각을 거치지 않고 내뱉어진 후였지. 군중 속에 당신처럼 비겁한 악당이 널렸기 때문에 금실로 거룩한 도시의 모든 걸 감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말이 어떤 반향을 일으켰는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짐작이 가겠지. 그 순간 문득 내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어. 이 몸에 담긴 신성은 아마 영원히 이어지겠지만 그건 나의 근원이 아니야. 나는 인간의 딸이고 어머니의 태반에서 태어났으므로 인간의 모습으로 죽겠지. 인간성이 거의 바닥났다는 걸 깨달은 난 내가 물러설 계획을 하기 시작했어. 어떻게 자리에서 물러나야 미뤄왔던 죽음이 헛되지 않을까? 한동안 이 질문에 대한 이상적인 답은 찾지 못했지. 하지만 내가 보통 사람처럼 잠든 채 편히 죽을 수 없다는 건 알아. 그 독사들은 금실의 머리가 날아갈까 두려워하기에 줄곧 어둠 속을 기어다니고 있지. 내 죽음이 평온하고 잔잔하다면 세상을 파멸로 이끌 뱀의 재앙이 닥쳐올 거야. 안타깝게도 평온한 죽음은 나에겐 사치인 것 같아. 난 그 독사들이 인내심을 잃고 날뛰도록 약한 척을 해야만 해. 그들이 목표를 곧 이룰 거라고 생각해. 독니로 내 발꿈치를 물려는 순간 난 마지막 불길로 뱀굴을 불태우고 어둠 속 위협을 재로 만들 거야. 사람들은 하늘로 치솟는 불길에 당황하고 두려워하겠지. 그래, 난 그들이 길을 잃지 않을 거라고 믿어. 왜냐하면 오크마에는 파이논, 네가 있으니까. 넌 완벽하지 않아, 파이논. 얼마나 많은 여명 동안 네 방황과 무모함, 감성적인 면이 내 앞에 드러났는지 몰라. 넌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과거에 늘 괴로워했지. 하지만 넌 완벽하기도 해. 넌 모든 이들의 단점을 이해하고 포용하며 조건 없는 선의로 평범한 사람에게 잠재된 가장 진귀한 자질을 가려내려 하잖아. 난 그게 천부 케팔과 다른 신의 차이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 케팔은 자신의 창조물이 가진 결함을 보고도 여전히 그들을 비추며 조건 없이 사랑하며 보호하지. 알아줬으면 해, 파이논. 네가 열정적으로 분쟁을 쫓으며 그게 목숨을 바쳐야 할 운명이라고 생각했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내 생각은 항상 변하지 않았어. 넌 엠포리어스가 정해둔 세상을 짊어진 자이자 엠포리어스의 미래로 향하는 문이야. 가서 신탁 속 불을 쫓는 여정을 마치렴. 가서 별을 밝히고 사람의 아이에게 희망을 가져다줘. 난 서풍의 끝에서 네가 기적을 이뤄내길 바라고 있을게.
아글라이아님, 제게 대체 무슨 능력이 있다고 불타는 횃대를 제게 넘겨주셨나요?
다낭 씨, 뭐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얼마든지요.
크라테로스님께 가서 거룩한 도시 호위병들과 크렘노스 쪽 사람들을 소집하고 집집마다 소식을 전해달라고 해주세요. 내일 명석시에 파이논이 마모리얼 천궁에서 연설을 할 거라고요. 거룩한 도시의 미래와 불을 쫓는 여정을 우려하는 시민이라면 이번 집회에 참여해달라고 모두에게 알리는 거예요. 아글라이아님이 엠포리어스의 희망의 씨앗을 남겼다는 말도 함께요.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모두들 충격적인 하루였을 테니 푹 쉬면서 안정을 취하세요. 전 가서 준비를... 칼토너스 씨요? 마모리얼 천궁엔 어쩐 일이시죠? 모든 게 정리된 후에 찾아가려 했었는데 무슨 일 있으세요, 칼토너스 씨?
확인하러 왔네. 자네의 상황을. 생각보다 괜찮은 듯하군. 지금 보니.
더는 망설일 여지가 없으니까요. 반드시 움직여서 모든 이들에게 황금의 후예의 수장이 무너지지 않았다는 걸 알려야 해요.
아주 정확하군. 너의 판단. 지금 이걸 받게나.
아, 이건 벌써 다 만드셨어요?
새벽이지. 내가 붙인 이름. 전쟁을 준비하게. 여명이 밝아오기 전에 검을 휘두르게. 내일을 위하여. 전
새벽. 정말 놀랍네요. 그 검은 옷 검객을 직접 본 적도 없으신데 제 묘사만으로 이렇게 구현해내신 건가요?
정확했네. 네 묘사가. 이미 담아두었어. 여명의 힘을. 금빛 불꽃이 검날에 감돌 것이네. 너의 의지에 따라. 백전불패를 기원하지. 그걸 휘두르며.
감사해요, 칼토너스 씨. 이 검으로 엠포리어스의 생명을 지킬게요.
더 있네. 한 가지 물건이.
이건 또 뭔가요?
여기에 담겨 있어. 아글라이아. 신성의 잔재가.
부탁한 일이네. 그녀가 진작 알고 있었지. 자신이 죽는다는 것을.
저희의 말이 들릴까요?
확인하기는 어려워. 우린 아는 게 거의 없으니 신성에 관해서는. 어쨌든 너희와 함께하길 바란 것이지. 이런 식으로라도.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제가 보관하겠습니다. 늘 지니고 있어야 할 물건이 하나 더 늘었네요. 아주 오래전 누군가 제게 부디 이 세계에 구세주가 필요할 일이 없기를 이라고 말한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세계가 그녀의 기대를 저버리고 무너져 내릴 때 사람들 앞에 서서 모두를 이끌고 운명에 저항하는 제 모습을 그녀가 본다면 분명 미소 짓겠죠.
금실을 짜는 자 없이 거룩한 도시는 어떻게 버텨야 할까?
봐! 파이노님이 오셨어!
직접 나서서 오크마를 이끄실 생각인가?
얼마 전 저는 여명의 절벽의 시민총회에서 연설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땐 황금의 후예에 불을 쫓는 여정의 희망을 이어가기 위해 어떤 말로 사람들의 지지를 얻어야 할지 고민하고 또 고민했죠. 그러던 중 어떤 선생님의 가르침이 떠올랐어요. 말이 무기가 되는 곳에선 분노와 맹목이 이성을 이기는 강력한 무기다. 그래서 전 그분의 전략을 택했죠. 전 상대편을 벌레라고 비하하고 그들의 인성을 비난하며 그들의 죄목을 열거했습니다. 제 전략은 통했고 덕분에 목적을 이루기 위한 충분한 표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어땠을까요? 전 전혀 기쁘지 않았어요. 그 이유에 대해 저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표면적인 승리로 더 큰 실패를 덮었기 때문이었죠. 승리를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상대방의 감정을 건드리는 건 제가 불을 쫓는 여정에 합류할 때 가졌던 초심에 상반되는 일이었어요. 이 여정에서 저희는 분열하는 게 아니라 단단히 뭉쳐야 합니다. 이건 저희를 나약하게 하는 게 아닌 강해지게 하는 여정이니까요.
전에는 금색 실이 우리들 사이에 틈을 꿰매줬어요. 누군가는 그걸 감시하는 시선이자 통제 도구로 여겼지만 그 누구도 아글라이아님이 이 도시와 조각난 세계를 메꿨다는 걸 부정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그분은 이제 우리 곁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들으신 것처럼 오랫동안 거룩한 도시를 수호해온 반신 아글라이아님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누가 금실을 짜는 자를 살해한 거죠?
범인을 찾아 엄벌에 처합시다! 처음엔 저도 여러분과 같은 심정이었어요. 처음엔 저 역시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서 죄인의 악행을 비난하려고 했습니다. 놈들을 토벌할 방법을 논의하고 그들의 머리 위에서 벌을 내리려고 했죠. 하지만 생각이 바뀌었어요. 지금 이 순간 도시의 금실은 사라졌지만 저는 통제에서 벗어났다며 기뻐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텅 빈 시장과 목욕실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단 하나, 바로 불안뿐이죠. 그러기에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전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저희의 마음속 어둠이 서로를 해치는 것을 방지할 마지막 보호장치가 이미 사라졌다는 것을 말이죠. 이제부턴 저희가 스스로 만든 도덕적 율령을 제외하고는 저희의 악의를 저지할 그 어떤 신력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파이논 말이야, 말 진짜 잘하지 않아? 응, 응, 맞아, 맞아.
불을 쫓는 여정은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황금의 후예가 정복해야 할 티탄도 아퀼라만 남았죠. 하지만 하늘에 오르기 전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장을 내밀 생각입니다. 이 하늘보다 여러분의 마음이 먼저 맑아질 수 있게 여러분 마음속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그림자와 악의에 도전하겠어요. 낭만의 신권을 잃었다 해도 오크마가 종말의 이상향이라는 걸 보여주세요. 이곳에는 아글라이아님이 바랐고 신탁 속 신세계가 바란 더 나은 사람이 살고 있다는 것을요!
더 나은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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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은... 도전을 받아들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아글라이아님은 제게 세상에서 가장 소박한 직책을 남겨주신 걸지도 모르겠네요. 창세의 운명을 짊어지기 위해 제가 내놓아야 하는 건 단 하나! 그건 아글라이아님이 제게 준 선물이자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려는 것, 바로 아낌없는 깊은 믿음이죠. 엠포리어스의 새로운 탄생까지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어요. 하지만 저희는 나아가면서도 과거를 잊지 않을 거예요. 엠포리어스의 기억은 늘 후대를 축복할 테니까요. 지금 이 순간을 부디 제게 빌려주세요. 몇 분 남짓한 시간으로 오랫동안 거룩한 도시를 수호해온 반신을 함께 기리고자 합니다. 그녀는 오크마의 재단사이자 황금의 후예의 수장, 금실을 짜는 자 아글라이아였다. 그녀의 생애 최고의 위협은 이타적인 사람이었다는 것이다.
이 노랫소리는 익숙한데? 파이는 어렸을 때 우리 노래를 제일 좋아했지.
맞아요, 트리엔 선생님. 마음속에 불안함이 가득했던 그 아이에게 선생님들의 노래는 마음속 먹구름을 걷어주는 노래였어요. 아무리 잠시나마라도 말이죠.
<laughs> 어린 파이는 정말 귀엽고 착했어. 지금은 음, 덩치가 커져서 예전만큼 귀엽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엄청 착하지.
<laughs> 흘러가는 세월은 그 누구도 잡을 수 없죠. 하지만 제가 착할 수 있었던 건 선생님들 덕분이에요.
감사 인사는 됐어. 너의 빛은 엄청 눈부시니까 계속 이어가면 돼. 잘했어, 파이.
안녕히 가세요, 트리엔 선생님.
조금 전 그 말을 듣자 하니 내가 정당하지 않은 토론술을 가르쳤다는 건가?
그렇게 말한 적 없어요, 아낙사 선생님. 선생님께서 가르쳐주신 기술이 아니었다면 불을 쫓는 여정은 살아남을 수 없었을 테니까요.
머리는 똑똑해서 다행이군. 케팔에 해당하는 황금의 후예라. <laughs> 당시 교실에서 머리를 감싸며 공식을 외울 때만 해도 너에게 그런 소질이 있을 줄은 전혀 몰랐지.
그러게요. 누가 예상이나 했겠어요, 선생님. 그런데 그 공식들은 이미 전부 잊어버렸어요.
<laughs> 하여간 가르치기 어려운 학생이군. 다음 생에는 신의 직책을 어떻게 맡아야 하는지 제대로 가르쳐주지.
그러면 기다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아낙사 선생님. 카스토리스 씨, 뭐 할 말 없어?
파이논님, 파이논님은 언제나 그렇게 붙임성이 좋으시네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당신은 언제나 절 동료로 봐주셨고, 저는 당신에게서 처음으로 인간의 평범한 우정을 느꼈답니다. 하지만 그건 매우 위험한 일이기도 해요.
위험하다고?
파이논님과 담소를 나누다 보면 때로는 제가 누군지 잊곤 하거든요. 저 같은 힘을 가진 사람에게 그건 아주 위험한 일이에요.
아, 그런 의미도 있었구나. 미안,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야 했는데.
사과하지 마세요. 그렇다 해도 저희가 함께 보낸 시간을 돌아보면 정말 즐거웠거든요.
나도 마찬가지야.
잘 있어요, 파이논님.
잘 가, 카스토리스 씨. 아글라이아님,
명심해 파이논. 불을 쫓는 여정이 끝난 후 창세의 기적을 시작할지 말지 결정하는 건 엠포리어스 사람들에게 맡겨야 해. 황금의 후예는 신탁의 대행자일 뿐 그들이야말로 이 세계의 진짜 주인이니까.
걱정 마세요. 그 가르침은 늘 명심하고 있으니까. 스스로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영웅은 악인과 한 끗 차이다. 맞죠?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네. 훌륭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혹시 더 하고 싶은 얘기는 없으세요?
더 하고 싶은 말이라. 아무리 네 상상 속이라 해도 약한 모습을 보이는 건 쉽지가 않네.
괜찮아요. 선생님의 꾸밈 없는 속마음을 듣는 게 얼마나 어려운진 이미 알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절 이끌어주셔서 감사했어요, 아글라이아님. 당신이 절 구해주셨어요.
<laughs> 어쩌면 내가 구하고 싶었던 건 너라는 아이가 아니라 이 위태로운 세계였을지도 몰라.
음,
잘 있어, 파이논.
안녕히 가세요, 아글라이아님.
누굴 잊지 않았나?
<laughs> 널 잊었다고? 그럴 리가. 우린 영원히 이별한 게 아니라 넌 크렘노스 성에 가서 문지기를 서는 것뿐이잖아. 괜히 눈물의 이별식에 끼어들지 마.
<laughs> 하여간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다니까. 왠지 우린 이번 생에서 다시 만나리란 예감이 드는군. 기회가 된다면 또 겨루자고, 구세주.
그렇게 자신 있어? 지금의 난 예전이랑 달라. 이 검 보이지? 칼토너스 씨가 만들어준 최고급 검이야.
<laughs> 아직 티탄의 신권도 넘겨받지 못한 애송이 주제의 허풍을. 다음에 보지. 엘리사 예데스의 파이논.
약속한 거다, 마이데이모스.
정말 슬프고도 멋진 여정이네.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렇지?
맞아, 키레네.
역시 내가 얘기한 대로네. 결국 마지막의 마지막 순간 넌 이 이야기 속의 구세주가 됐잖아.
네가 없는 동안 많은 게 달라졌어. 난 여러 사람들을 만났고 다양한 일을 하기도 했지. 새롭게 결심한 일도 있고 내려놓은 집념들도 있어. 난 정말 많이 변했어.
하지만 내가 보기엔 넌 결코 변하지 않았는걸, 파이논.
하, 여명의 절벽이라. 이곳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면 만감이 교차한단 말이지. 그땐 이곳에서 산 아래를 내려다보면 금실 팻말이 한눈에 보였었는데 천년이 지나니 내 시력도 예전만 못하네. 흠.